안녕하세요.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이번 영상 사랑의 콜센터 한 뼘 더 깊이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사랑의 콜센터 이번 주에도 그 기사 보도된 내용을 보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한번 예고를 해드린 바와 같이 구십 년대 X세대 스타들, 현진영, 힙합의 시조라고 할 수 있다고 그랬죠. 김조한, 솔리드. 이 솔리드는 정말 음악성이 좋다 그래서 한참 굉장히 실력 있는 그룹이어서 인정을 많이 받았던 솔리드의 김조한 씨, 천명훈 씨, 엔알지 멤버죠. 엔알지는 뭐 해체가 거의 됐습니다만, 서문탁 씨, 이지훈 씨, 배우이자 뮤지컬 배우인 이지훈 씨, 신지 씨, 이 사람들이 이제 X세대 대표로 출연을 합니다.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구십육로 아마 이름을 지어가지고 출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장르와, 장르와 하여튼 이 우리 탑식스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정말 안방극장을 들썩들썩이게 한답니다. 특히 정동원 군은, 우리 귀염둥이 정동원 군은 X세대의 이제 이모들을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 아이돌 그룹으로 변신을 했다. 뭐 동원 군이야 뭘 시켜도 노래에 관한 한 뭐든지 다 잘하기 때문에 뭘 시켜도 어느 시대의 노래, 어느 장르의 노래라도 다 소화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특히 장민호, 아니 에이치오티, 에이치오티로 변신을 했다 그럽니다. 또 장민호 씨는 이십 년 전 훌쩍 뛰어넘어서 유비스라는 멤버로 활동을 했었죠. 그때는 유비스 멤버를, 멤버를 할 때는 장호근으로 활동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죠. 그래서 장호근이 본명이고 장민호는 예명이다 이렇게 했는데, 그때 그 유비스 활동할 때의 그 모습을 완벽하게, 패러디가 아니죠. 본인이 했던 과거의 모습을 완벽하게 보여줘가지고 아주 또 스튜디오를 뒤집어 엎었나 봅니다. 장민호 씨의 또 그 개그 본능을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하겠죠. 장민호 씨는 생각만 해도 웃길 때가 많아요. 가만히 앉아서 장민호 씨 했던 대사만 생각해도 혼자 픽하고 웃음이 납니다. 또 이외에도 드라마 별은 내 가슴에의 그 안재욱 씨, 그 엑스세대 영화에서 나왔던 그 노래, 또 건축학 개론이라고 여러분들 영화 혹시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 영화 봤습니다. 그 영화 보면서 딴 거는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조정석 씨가 조정석 씨가 납득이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친구에게 키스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하면서 그 손으로 막 손을 비비면서 그 씬이 너무너무 우스워서 저는 그 영화가 지금 한 이천십이 년도 영화래요. 근데 거기에 나왔던 주인공이고 뭐고 다 기억이 별로 안 나요. 안 나요. 물론 유연석 씨도 나오고 한가인 씨도 나오고 뭐 이재훈 또 그 유명한 수지 씨, 이렇게 수지 씨도 이 영화를 통해서 사실 뜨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조정석 씨는 거기에 아주 단역이에요. 주인공 친구로 잠깐 나오는데 그 납득이 그 씬 하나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작은 역을 완전히 뻥 튀겨가지고 자기의 자리를 확 잡은 거죠. 그래서 일약 스타가 돼가지고 조정석 씨는 누구랑 결혼한지 아시죠? 그 노래 잘하는 거미 씨랑 결혼했잖아요. 그래서 이 건축가 결혼에 조정석 씨 납득이 그, 이, 저는 요 납득이 흉내내는 게 어떻게 흉내내야 될지 제, 저 개인, 저는 개인적으로 요 부분이 제일 지금 궁금해요, 사실은. 그리고 이제 또 그 솔리드의 그 단체곡으로서는 그 천생연분이라는 그 솔리드의 곡이 있다는데 제가 이제 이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찾아봤어요. 찾아보니까 완전히 그 이디엠 뭔지 아시죠? Electric Dance Music이라 그래서 왜 클럽에 가서 하는 그 전자음악이 이 천생연분의 곡이더라고요. 이것도 아마 이디엠의 초기가 아닐까 싶어요. 이 솔리드가 하면서 이제 클럽 음악이 유행되기 시작하지 않았나 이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김조한 씨가 이 천생연분을 부르니까 그냥 이 탑식스도 탑식스뿐만이 아니라 그냥 전부 무대로 몰려가가지고 아주 엄청난 굿판을 아마 벌이는가 봅니다. 아주 콜라보 무대를 이제 벌리면서 굉장히 신나는 무대를 뒤집어 엎나 봐요. 그래서 이 구십 년대를 이제 배경으로 한 뭐 댄스 뮤직, 발라드, 힙합, 알앤비, 록까지 뭐 장르가 다양하게 이제 우리 탑식스들의 재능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죠.
이 천구백구십 년대를 노래하다를 무대를 통해서 우리 탑식스들은 이런 노래고 저런 노래고 다 소화할 수 있다. 아마 이러한 우리 탑식스들의 혹시 장기자랑 무대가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서 그런데 또 이 중에 영웅 씨, 영탁 씨, 장민호 씨가 또 완벽하게 또 저기 민웅탁, 민웅탁이라는 이제 그 순간 잠시 일일 콜라보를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감동을 주고 그때 이제 그 시대를 백 퍼센트 아마 재현을 하나 봐요. 이 세 사람은 노래를 너무 많이 알고 장르별로 모르는 노래가 없다는 거 지난번에 우리 확인했잖아요. 지난번 사랑의 콜센터에서 그때 영웅 씨 랩 실력도 그때 우리가 확인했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작진들은 탑식스가 구십 년대의 그 음악을 완전히 구십육라고 소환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물 만난 고기처럼 무대를 들썩들썩하게 그렇게 해서 스튜디오를 완전히 지진난, 지진난 것처럼 뒤집어 엎었다, 엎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우리 어른들께는 과거 추억을 좀 소환하네, 소환하고 젊은이들에게는 어, 그런 문화도 있었구나, 저런 노래도 있었구나. 그리고 이제 우리 탑식스가 부르면 다 사람들이 귀를 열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니까 그 곡은 그때부터 몇백만 불하고 뜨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젊은이들에게는 옛날 노래를 알려주고 또 기성세대에게는 과거 추억을 소환하고 그래서 Back to the nineties, 구십 년대로 한번 돌아가 본다. 이렇게 무대를 꾸몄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후회를 안 한다고 제작진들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또 사랑의 콜센터 시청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, 시청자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